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약간 짧게 어, 제작된 영상이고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예, 메이킹 영상이자 생존 신고 겸 겸사겸사 이제 녹화를 했습니다. 최근에 제가 홈페이지 정비를 하면서 좀 늦었지만 시즌 사 점 영 패치 내역을 전 캐릭터 페이지에 다 첨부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홈페이지 내용을 다시 업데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여러모로 좀 궁리를 하고 있던 중에 이제 초보자분들한테 좀 제시가 되면은 아, 좋을 그 여러 가지 항목들을 생각을 해보고 있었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조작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제 스파 파이브 혹은 또 이제 투디 격투 게임을 처음 접하시게 되면서 뭐 키보드건 스틱이건 패드건 아마 입력하는데 좀 어려움을 바로 이제 맞닥뜨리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좀 해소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에 네, 좀 갈래를 뻗었고요. 그래서 한 가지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이제 캐릭터, 이게 실전 캐릭터 콤보 이제 수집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 조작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익숙하게 할 수 있을까, 처음에 조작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데 그 어려움을 어떤 부분에서 좀 더 도와드릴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을 좀 궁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그래서 아, 어떤 방향으로 제가 이제 진행을 해야 될지 자료가 필요했고, 일단 게임 안에서 제시되어 있는 목록들이 있으니까 아, 그거를 대상으로 해보자 해서 트라이얼 목록을 수집을 했습니다. 시즌사까지 그 카게가 등장하기까지 류부터 전 캐릭터의 트라이얼을 모두 수집을 해봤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다 목록을 어, 만들어 놨어요. 요거는 제가 따로 홈페이지에, 아, 그 유튜브 밑에 그 설명란에 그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거기서 아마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총 이제 개수를 세보니까 칠백칠십 개가 있더라고요. 이제 각 캐릭터별로 보통 시즌 원 때 열 개, 시즌 투에 열 개, 시즌 쓰리에는 네 개, 시즌 포에는 두 개, 약간 이런 식으로 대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이제 트라이얼 편람을 어떻게 좀 분석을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우선은 그 콤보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체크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아, 몇 단계 콤보까지 연습을 하면은 그래도 좀 효율적일까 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걸 이제 구성 요소별로 다 개수를 다 끊었습니다. 끊어서 아, 이제 카운트를 셌고요.
세고 났더니 약간 이제 중간 결과식으로 이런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총 칠백칠십 개의 그 연속기들을 보면요, 파츠 개수가 두 개에서 열 개까지 분포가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콤보 파츠가 세 개인 것, 그 다음에 네 개인 게 이제 가장 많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이제 다섯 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래서 이 스파 콤보, 그러니까 트라이얼에 제시된 콤보는 아, 삼 단 콤보, 사 단 콤보, 오 단 콤보, 육 단 콤보 정도가 가장 많구나라는 점을 알 수가 있어서 나중에 어, 초보분들한테 뭔가 이제 제가 뭐 예시 목록을 만든다거나 할 때 주로 이런 뭐 삼, 사, 오, 육 단 정도 위주로 아마 구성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쓰기 위한 근거로 활용될 자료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 좀 살펴볼 게 있을까 하다가 어, 처음에 시동기별로 좀 구분을 해봤습니다. 점프 시동기가 총 칠백칠십 개 중에 삼백삼 개로 삼십구 점 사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지상에서 일단 기본기 시동이 이백육십일 개로 삼십삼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카운터, 이제 씨씨 포함해서요. 어, 이십, 이백육 개, 어, 이백육 개로 이십육 점 팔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점프 시동도 생각보다 트라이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크구나 라는 부분을 발견을 했고, 그러면은 이 그 유입하시는 분들이 이 트라이얼에서 점프 콤보를 많이 만나게 되실 건데, 저도 익숙하지 않은 캐릭터의 트라이얼을 시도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그 점프 기본기, 지상 기본기 보통 일 타, 이 타 이어지잖아요. 근데 그게 일 타, 이 타가 잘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가끔 생기더라고요. 짬을 제가 <laughs> 먹을 대로 먹은 저도 이런 삑사리가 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 왜 이게 삑사리가 날까 좀 고민을 해보니까 뭐 점프 기본기 같으면은 타점의 문제가 있겠죠. 그러니까 점프 공격을 밀착해서 맞춰야 되고, 뭐 머리에 맞추거나 목에 맞추거나 아니면 허리에 맞추, 어, 허리에 맞추도록 늦게 이제 깔거나 약간 이런 식에 따라서 이 타가 맞거나 안 맞거나 그런 차이가 생길 수가 있겠죠. 네, 그런 부분도 같이 언급을 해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또 개인적으로는 이런 콤보의 목록을 보면 그 목록들이 있잖아요. 목록들이 있는데 점프 시동기는 콤보의 요소로 저는 잘 생각을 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약간 부차적인 요소로 생각을 하고, 지상 콤보가 가장 코어한 콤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점프는 처음에 시동만 얹어주는 역할로서 작용을 한다고 봅니다. 그거는 그냥 개인적인 관점이에요. 개인적인 취향이고. 그래서 점프 기본기를 제외한 지상 기본기들만 개수를 다시 한번 모아보자 싶어서 점프 시동기를 제외하고 나머지 콤보 파츠 개수를 세봤습니다. 그랬더니 네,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나짜리는 결국 점프 기본기, 그 다음에 뭐 지상 기술 요렇게 두 개가 됐었는데 점프가 빠졌으니까 요렇게만 나왔겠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파츠 개수가 세 개, 삼 단 콤보, 사 단 콤보, 오 단 콤보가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를 하고 있었고요. 이제 칠백칠십 개 중에 지금 칠백칠십 개 중에 지금 사백이십이 개예요. 그 정도면 거의 절반 넘어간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만약 예시 콤보를 만들거나 할 때, 아, 삼 단, 사 단, 오 단짜리를 위주로 좀 집중해서 구성을 하면은 이제 홈페이지를, 홈페이지나 혹은 이제 다른 자료를 통해서 이 접근을 하시는 분들한테 좀 더 효율적인 활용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 조그마한 <laughs> 예, 바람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자료를 제작을 해봤고요. 물론 이게 전부 다 완성판은 아닙니다. 이 자료를 토대로도 제가 또 여러 가지로 여러 방법으로 가공을 하다 보면은 제가 지금은 생각하지 못한 다른 방향의 결과가 도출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그러려면은 아무튼 제가 뭐 조금 더 이 자, 모은 자료들을 가지고 찢고 볶고 아마 해볼 생각입니다. 자, 뭐 오늘은 요렇게 해서 네, 이렇게 오랜만에 생존 신고 겸 아까 말씀을 드렸던가요? <laughs> 네, 이렇게 메이킹 겸 겸사겸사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앞으로 제가 게임을 자주 하지는 못해서 뭐 게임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지는 못하지만 네, 너무 또 유튜브에 업로드가 뜸했기 때문에 가끔 이런 영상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은 네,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또 다른 콘텐츠, 다른 건덕지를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여기서 정리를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끝!